어, 어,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아, 오늘 로마서 이제 또 네 번째 시간인데, 음, 로마서 이 장을 읽기 전에 이, 오늘 이제 아마 제일 마지막 시간, 마지막쯤 돼서 로마서는 읽을 거예요. 그 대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 여러분 좀 부담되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 어, 언젠가는 항상 해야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피피티 잠깐 띄워주실래요? 예. 무선 마이크, 지호야 무선 마이크 좀 준비해주고. <laughs> 왜 준비할까요? <laughs> 질문하려고. <laughs> 어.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요? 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 말씀을 실은 어, 예수님 가장 먼저 예수를 믿기 전에 가장 먼저 들어야 되는 그 말씀인데, 여러분들은 거의 모태신앙이고 오래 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어, 질문을 받아본 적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같이 얘기를 해보고, 또 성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어, 그렇게 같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음, 여러분들도 아마 음, 말을 안 했지만 다 이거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봤을 거야. 그치? 음, 근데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뭔가 정답을 알아야 되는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어, 우리의 구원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본질적으로 만약에 여기에서 해답, 그리고 성경에서 해답을 찾지 못하면 여러분 어, 깊이 고민을 하시고, 실은 우리가 계속해서 매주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긴 하지만 우리 예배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 예배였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치? 왜 예수님을 로마서를 쭉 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그 십오 년에서 십팔 년까지, 십구 년, 십팔 년, 십구 년까지 쭉 설교를 들어왔는데 계속해서 들어왔는데 기준이 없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결코 그 성경의 말씀이 나한테 다가오지 않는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나요? 어, 혹시 어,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지 않은 친구들은 지금부터 한번 마음을 열어놓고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어, 이 시간에는 그냥 마음을 열어놓고 한번 쭉 따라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처음과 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인데 어, 이 말씀을 우리 한번 짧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
어, 이거는 예수님께서 어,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그리고 음성을 들려주셔서 예언의 말씀을 하게 하셨는데, 이 말씀은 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는 말씀은 요한계시록에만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이사야서도 계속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는 무슨 뜻인지는 알죠, 여러분. 그렇죠? 알파, 알파와 오메가는 어, 헬라어의 알파벳이라고 하는데 첫 글자가 알파고 마지막 글자가 오메가예요. 그러니까 즉 처음과 끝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거를 한번 성경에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아멘. 음, 감사해요. 어, 성경에 처음부터 끝, 끝까지 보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지금 봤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어, 성경 그리고 창세 전부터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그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 그리고 존재하신다는 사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어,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창세기 일 장부터 쭉 하시는 그 여러분 초등학교 때부터 유치부 때부터 뭘 배웠냐면 그 찬, 천지창조의 모습들을 계속 봐왔어요. 그렇죠? 성경을 읽어보고 어, 그 다음에 설교를 들어봤어요. 근데 여러분 마지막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설교를 못 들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어, 안타까운 게 많은 설교들을 들어봤는데 지금까지 이 마지막에 대해서 특히 여러분과 같이 어린 친구들한테 이 마지막에 대해서 설교를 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새 성인들에게도 어른들에게도 이 말씀을 같이 나누는 그런 설교들을 들어보지 못했어요. 왜? 부담스러우니까. 마지막. 이 마지막은 세상의 끝 마지막도 되지만 내 자신의 마지막도 돼요. 개인적인 마지막, 세상의 마지막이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되게 부담스러운 거야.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보겠지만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에 성경을 덮, 닫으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 말씀을 덮지 말라. 봉인하지 말고 읽히게 하고 듣게 하고 지키게 하라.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요한계시록 한 번이라도 읽어본 친구 혹시 없죠. 요한계시록은 저 어렸을 때도 그랬고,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보면 심판의 말씀이에요. 심판의 말씀, 세상 끝에 어떤 일이 벌어질 거라는 그 말씀인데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너무 상징적인 표현들이 많이 써 있고 자기 스스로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못 하겠대요, 정확하게.
제가 이거를 나눈 거는 제가 이해를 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들을 계속 봉인하지 말고 계속해서 나누고 읽게 하고 듣게 하고 지키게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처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천지창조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세상 마지막 날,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에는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리고 성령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 끝, 아까 말씀드렸죠. 개인적인 끝과 세상 끝이 있어요. 근데 어, 이 개인적인 끝과 세상 끝에는 반드시 이 말씀이 기준이 됩니다. 적용이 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이 심판에 대해서는 창세기 때부터 쭉 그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부터 계속해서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심판에 대해서 정말 설교하기도 싫고 말하기도 꺼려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예수님을 믿어야 돼. 근데 왜 믿어야 돼? 이 심판 때문에 믿어야 돼. 얘기를 전할 수 있겠어요? 너무 부담스러워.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어, 진리를 말씀을 하셨는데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 심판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람이 죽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개학을 앞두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고 수능을 앞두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당할 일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수능 안 볼 수도 있죠. 고등, 대학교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떨어질 수도 있어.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피해갈 수 없는 게 바로 죽음이겠죠. 그렇죠? 무겁지? <laughs> 어, 가볍게 할게요. 무겁죠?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라고 해요. 우리가 어, 정해진 이 사실에 대해서 그 뒤에는 어, 그냥 끝나면 죽고 나면 끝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안타까운 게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이제 뒤에 이제 얘기 나올 텐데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따른다고 돼 있어요. 그럼 이 심판 마지막 날, 개인적인 마지막, 그리고 세상 끝이 되는 마지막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알파 오메가라고 했다는 얘기는 우리는 윤회, 그 불교가 말하는 윤회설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돌고 돌고 우리가 그 얘기 하잖아. 그, 그 닥터 스트레인지 나왔는데 계속해서 시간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돌리는 그게 아니고 알파와 오메가라는 얘기는 세상 끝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세상 끝이 있고 그다음 이 세상을 덮을 그리고 종말을 시킬 그런 끝이 있다고 하시네요. 그 세상 끝에 대해서는 많은 성경 베드로서에도 나오고 많이 나와 있어요. 그 구약 성경에서도 다니엘서라든가 세상 끝에는 이런 일이 발생할 것이라는 것을 징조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세상 끝 심판에 대해서는 성경에 대해서 잠깐 어, 여러분들하고 나눴으면 좋겠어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인데 여러분 한번 같이 보이는 친구들은 어, 한번 보시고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이게 바로 세상 끝, 세상의 끝에 벌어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막 백오십 세까지 산 다음에 벌어질 일, 백오십 세까지 산 다음에 벌어질 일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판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빠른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바라사 가라바라사 아멘. 어, 여기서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그래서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이제 흰 보좌라는 말을 써서 백보좌 심판이라는 말을 쓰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믿는지 안 믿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가 판가 이게 기준이 돼요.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이 끝날에 우리들이 죽었을 때, 그리고 세상 끝날에 이 일이 있대요. 어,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보좌 앞에서. 예수님이 보좌에 앉아 계시는데 어, 심판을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권, 심판의 권한과 권세는 예수님께서 주, 주셔 드렸어요. 예수님께서 앉으신 그 보좌와 그, 그 앞에 죽은 자들이 어떤 사람을 살아, 어떤 업적을 이루었든지 간에 큰 자나 작은 자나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다. 서 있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그 책들이 펴 있고 그 또 다른 책이 펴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이때 어, 세상의 끝날에는 뭐라고 되냐, 십삼 절에 보면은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한 번 죽으면 그걸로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백 년 전에 죽건 천 년 전에 죽었건 그 사람들이 지금 죽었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그 백 년 후에는 반드시 다 죽을 거야. 죽을 건데 뭐라고 하냐면 십삼 절에 바다가 그냥 죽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세상 끝날에는 천 년 전에 죽었건 이천 년 전에 죽었건 그 사람들을 다 토해낼 거라는 거야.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줄 거라는 거야. 그리고 그 사망과 음부, 죽어 있는 사람들의 가운데 있는 그 죽은 사람들도 죽은 자들을 다 내놓을 거라는 거예요.
다 내놓을 거고 그 사람들이 십일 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 보좌 앞에 앞에서 심판을 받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각 사람이 어 그죠. 바다가 내주고 사망과 음부도 내주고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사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엔 심판이 따른다고 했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첫 번째 죽음, 우리의 인간적인 죽음이에요. 근데 세상 끝날에 이제 두 번째 죽음이 오는데 하나님께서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그러니까 첫 번째 죽는 것은 다 죽는 거야. 다 죽는 건데 그 다음에 세상 끝날에는 그 사람들이 다시 다 나올 거라는 거죠. 부활을 할 거라는 거죠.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그 둘째 사망, 불못에 빠질 것이다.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세상이 끝나, 끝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모든 것들이 사, 사, 사라지는 그런 때가 오는데 그때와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게 없다고, 심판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그 바로 옆장에 뭐라고 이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어린 양의 생명책은, 어린 양은 누구죠? 우리가 배웠던 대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생명책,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성경에 말합니다. 부담스럽지? 들으세요. 부담스러워도 들으시고 이 시간에 성령님께서 어, 이 선입견을 버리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부인을 한다면 여러분 크리스찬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못 믿겠거든 못 믿는 것을 솔, 솔직히 하나님께 얘기를 하고 이것이 안 믿겨집니다. 그러나 어, 이걸 믿을 수 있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어, 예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만 기록되어 있는 것 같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천국과 지옥, 천국 얘기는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거든. 사복음서에서 계속해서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시, 천국 비유로 말씀. 사람들은 그거 비유를 사복음서를 배우면서 아 이거 비유다. 어 이거는 이거고 이거 이거야. 그게 그렇게만 얘기하는데 천국 복음 있잖아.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그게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그 보화를 얻는다 그게 아니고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 요한계시록과 연결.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대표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이 얘기를 보면 생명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한 장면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십 장에, 십 장이에요. 이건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많이 모으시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같이 삶을 살고 가시는데 이제 사역을 하도록 칠십, 칠십 명의 제자들을 보냈어요. 각 동네로. 그래서 어, 보내, 보내서 하나님의 때가 가까웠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해서 구원받게 해라 하고 다 보내는데 그냥 보낸 게 아니고 사탄을 제어할 권세를 주시고 병을 낫게 하는 권세까지 주시면서 다 퍼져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칠십 인 된 친구들이 막 복음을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막 기적을 행하는 거야. 오, 막 그, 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어, 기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니까 막 사탄이 놀라서 떠나가고, 그 말씀을 그렇게 일을 행하고 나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칠십 인의 그 제자들이 뭐냐면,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이 말한 대로 그걸 전하고 막 왔더니 귀신들이 막 떠나, 막 떠나가고 기적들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뭐 칠십 인이 돌아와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그 내가 보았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정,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영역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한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늘의 생명책에 너희들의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생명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왔다. 여러분들이 지금 꿈을 가지고 있잖아요. 좋은 대학교 가는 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뭐 누구는 뭐 경영, 경영학과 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선교도 많이 하고 그런 꿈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런 꿈들이 다 좋은데 여러분들이 아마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리고 많은 일들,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많은 어, 선교 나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고 어, 구원받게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을 거야. 근데 그 많은 것들을 행하는 것들이 있지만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가장 기뻐할 건 뭐냐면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여러분 중에 분명히 고민하고 있는 친구 있어요. 나는 왜 이럴까? 그리고 내 삶은 왜 이럴까? 그리고 나의 가정은 왜 이럴까? 어, 그런 삶을 저도 살아왔고 여기 선생님들 살아왔기 때문에 다 알아요. 그리고 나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왜 다른 사람은 이런데 나는 이럴까? 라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런 마음들이 있을 거 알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분명히 그런, 어떤 사람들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보기 좋은 대로 잘 나가는 그런 삶을 살다가 어, 우쭐해가지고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만 정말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그거 가지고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그리고 나에게 처해진 이 좋은 환경, 이런 거 가지고 기뻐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에 합격한 거 물론 기뻐할 일이긴 하지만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구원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렇죠? 아멘. 최소한 여러분들은 구원부터 시작해요. 여러분들은 구원부터, 이재용 회장 제가 알기로는 크리스찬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은 죄송한데 예수님을 안 믿, 아, 아, 또 실명을 얘기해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 부자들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 믿는 사람, 아무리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도, 동민아, 너에게 천억을 줄게. 근데 넌 내일 죽어. 어떤, 어떤 걸 선택할래? 너 백까지 살 수, 백이십 살까지 살 수 있어. 백이십 살까지 사는 걸 찾을 거야. 천억을 받고 내일 죽을 거야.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많은 <laughs> 천억 받고 죽을 사람 내일. 저는, 저는 그러기 싫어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희 그러니까 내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예, 기도하는 것이지만 이 백합화를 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이 사람들이, 이 백합화가 입은 것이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 훨씬 뛰어나요. 여러분들의 하루의 삶, 그리고 여러분들의 십 년의 삶이 백억, 천억, 일조보다 더 훨씬 뛰어난 거예요. 일조 주면 죽을래? 아니잖아. 그렇죠? 여러분들의 삶과 죽음의 문제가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마 <laughs> 아까 뒤에 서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저는 예, 웃음이 나오면은 혼자 웃고 말을 하면 재미가 없어져가지고 어, 말을 안 할래. <laughs> 어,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많은 상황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일 모레 시험 보죠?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보세요. 기도하면서 봐. 알겠지? 지원아? 기도하면서 봐. 어, 걱정하지 마. 괜찮아. 지환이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요. 아셨죠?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수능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세요. 전제는 예수님을 정확히 믿을 때, 예수님을 사랑할 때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너를 택하여 지명하여 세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그렇게 살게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귀중하냐면 하나님이 독생자, 자기 독생자까지 주시면서 여러분들을 값주고 사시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이것만 잊지 마세요. 조금 실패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요, 시험에 여러 번 낙방했어요. 결, 결론적으로 뭐 시험에 붙었다고 해서 그게 아니, 아니에요. 저는 물론 그게 감사해요. 왜냐하면 그 일을 통해서 제가 복음 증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저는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을 갈 수 있다라는 거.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 그걸 생각하시고 어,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갈 길이 먼데 한, 한 시간짜리인데, 그쵸? 음. 예수님만의 구원의 길입니다. 이 계시록 칠 장 말씀 한번 쭉 그 빠른 속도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 외쳐 가로되 구원이 보좌에 앉으신 이가 아멘. 어려운데 결론, 어린 양의 피에 어, 세상 끝날 그리고 우리가 죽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할 텐데 어, 흰 옷을 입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이 뭐냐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죽으셨던 그 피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을 행해서가 아니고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떠함이 아니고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흰 옷을 입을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 흰 옷 때문에 하나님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거라는 거예요. 예복을 입지 않는 자들의 비유가 나오는데 이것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천국의 말씀이에요. 이거에 혼인잔치에 사람들이 막 초대를 했는데 그새 그 중에 불, 그 노란색 분이 예복을 입지 않는 한 사람을 그 임금이 봤어요. 근데 임금께서 그 예복 입지 않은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대답도 못했죠. 임금이 사연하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가운데 내던지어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으라. 이게 단순히 혼인잔치일까요? 혼인잔치에 옷 안 입고 왔다고 막 결박해서 내쫓아버릴 거예요? 아니에요. 천국 말씀이에요. 천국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천국에 흰 옷을 입은 사람이 있는데 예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인데 십사 장에 보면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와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가 돼요. 청함을 받은 사람이죠. 근데 택함을 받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왜냐하면 자기들의 이해가 가지 않기 때문에, 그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라는 그 말씀들을 몇 구절 뽑았습니다. 지금 어, 하는데 이 말씀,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한번 어, 빠른 속도로 같이 읽어보고 어, 계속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요한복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하나님 나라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 후에 심판이 따르는데 그 말씀이 해결되지 않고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나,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해라. 입으로 시인한다는 얘기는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거든요. 요한복음에서도 내가 국 진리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갈 사람이 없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래서 요한복음 그 계시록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요한계시록 우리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들이 아시는 말씀, 이 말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느냐? 결국에는 사람은 한 번 죽게 되고 여러분들은 반드시 죽어요. 그리고 세상 끝도 분명히 있다고 알파 오메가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세상 끝날 한 번 죽는 것, 아까 말씀했, 말했잖아요. 바다가 그 죽었던 사람들을 다 토해낼 거라고. 사망과 음부에 있던 사람 다 토해낼 거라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구별되는 이유는 우리들의 믿음과 구별되는 이유, 이 두 번째 사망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성경에 분명히 말씀을 해놓고 있어요. 우리가 그냥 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죽음 가운데서 반드시 세상 끝날에는 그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그 보좌에 앉아 계신 그 앞에서 반드시 그 행한 대로, 행한 대로라는 것은 예수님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흰옷을 입었는지 예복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예수님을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를 반드시 예수님께서 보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그 옷 입는 그 방법은 바로 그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항상 예수님께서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읽을 때, 찬양을 할 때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을 노크를 하고 계실 거라는 거죠. 그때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으로 들어와 주시는 거죠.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덮어놔야 될 책이 아니고 우리가 성인이 돼서 읽어야, 우리가 죽어야 될 때 어, 읽어야 되는 책이 아니고요. 이 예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구별이 되는데 첫 번째는 교회들에 대한 핍박과 칭찬이 있어요. 두 번째는 세상 끝날에 어떠한 그 징조가 있을 것이고 환난이 있을 것이고 고난을 당할 것인지가 있어요. 세 번째 파트에는 뭐냐면 새하늘과 새 땅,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날에 재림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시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이거를 인봉하지 말고 널리 말하고 지키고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까 그랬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청함을 받는 사람은 많아요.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온 친구들도 다 구원받고 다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 다니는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청함을 받는 사람들은 많지만 택함을 받은 자, 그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어, 하나님, 내 마음을 어, 하나님께 열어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제 마음을 덮어주시옵소서. 어, 이 시간에 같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 기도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졸레시레라카.